의뢰 광복절에는 특별 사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영화 광복절 특사란 그런 영화까지 생길 정도인데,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이 특별 사면이 상당히 좀 박해진 것 같습니다. 어, 과연 특별 사면 선택의 이유는 무엇이고 또 최근 들어서 왜 이렇게 특별 사면 광복절 특사가 드문 일로 바뀌었는지 김경진 변호사 모시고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광복절 때마다 특사가 뭐 사실 관례화되지 않았었습니까?
예, 예, 예,
그동안은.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 특별 사면이 좀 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원래 사면이라고 하면 이제 말 그대로 사, 이제 풀어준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면, 이제 어떤 형벌이라든지 죄를 지었던 것을 면해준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풀어주고 면제해준다. 이제 이게 사면의 뜻인데요.
음, 네.
원래 사면은 사실은 이제 국가라든지 공동체 사회가 생기면서부터 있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가령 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만 해도 외적이 쳐들어왔다.
음, 네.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아주 일치 단합을 해서 정말 단결된 정신으로 이제 외국에 싸워야 되는데, 사실 국내에 누군가는 징역가 있고 누군가는 또 사회에서 범죄자로 낙인이 찍, 찍혀 있다.
네. 음, 음,
이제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은 이제 국민들 사이에 일체감이나 일치 단결 의식이 안 생기는 거죠.
네. 음, 네. 어허.
그래서 이제 국왕이 그러면 죄수들을 전부 석방해주고 지금까지 죄 지었던 것은 그냥 전부 무효로 없었던 걸로 하고 우리가 외적에 대항해서 싸우자라고 시작된 것이 이제 사면입니다.
음, 예. 음, 네. 어허. 음, 아하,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근대법이 들어오면서 이제 천팔백 년도 부근부터 이제 근대의 법 체계가 들어오면서부터는 사실은 이제 법이 성문법으로 못이 박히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음, 그렇죠.
근데 이 법이라는 것이 법 조항 하나하나 구절로 못이 박히다 보면 이게 굉장히 딱딱하게 적용이 되고 법원이 아무리 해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해석할 수 있는 범위에 한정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법이 이렇게 견고하게 어떤 이게 안정적으로 적용이 되다 보면 조금 유연하게 적용될 시점에서는 정작 조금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보충하고, 또 간혹 가다가 법원이 이제 뭐 일 심, 이 심, 대법원까지 쭉 해서 삼 심 제도를 통해서 재판을 하지만 아주 경우에 따라서는 오판을 하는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아하, 예. 음, 네. 음, 예, 예.
예, 옛날에 이제 심지어는 뭐 사형을 시키고 나서 보니까 진범이 잡혔다더라.
음, 네. 아하,
근데 이제 이 사형수는 끝까지 나는 무죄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근데 이런 경우도 형 집행 단계에서 나중에 보니까 꼭 재심을 할 만한 사유는 아니지만 뭔가 판결이 잘못됐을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사면을 통해서 이 사실은 판결을 좀 바로 잡아줘야 되고요.
예, 예. 음, 음, 예, 예. 음, 음, 네.
또 가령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피해자들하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제 교도소에서 형을 집행하는 단계에서 피해자들에게 피해 보상이 됐다.
음, 네. 음,
이런 경우에도 뭔가 조금 이제 형을 좀 유두리 있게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 근대법에서는 이제 이런 어떤 법률적인 수요 때문에 사면제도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어 왔습니다.
어허, 예. 네. 음,
근데 이제 이 사면하면은 크게 이제 법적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네. 예.
일반 사면과 특별 사면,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네.
네. 아, 그게 사실은 궁금했었는데, 일반, 항상 우리가 특사, 특별 사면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일반 사면은 뭡니까, 먼저?
그러니까 이제 특별 사면은 말 그대로 이제 대통령이 특별히 그냥 사면을 해주는 거고요.
아하, 예.
일반 사면은 어떤 범죄를 지은 모든 행위에 대해서 그냥 일괄해서 사면을 해주는 건데, 왜 이제 우리가 일반 사면을 잘 안 하고 특별 사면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반 사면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음. 아하. 예. 네. 음.
그리고 일반 사면을 하게 되면 특별 어떤 형벌 조항에 대해서 일정 시점 동안 그 사실상 그 형벌 조항이 배제되는 거하고 법적으로 동일한 효과가 생깁니다.
네. 음. 예, 예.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법을 만드는 권한은 국회의 권한인데 사실상 어떤 대통령이 사면으로서 법 조항을 효력을 정지시킨다.
음. 예, 예. 음.
이거는 안 되기 때문에 국회의 동의를 얻도록 돼 있고, 그래서 사면권을 행사하는 대통령 입장에서는 국회의 동의를 얻는 절차가 번거롭기 때문에 이제 특별 사면을 많이 활용해 왔던 경향입니다.
예, 예. 음. 네. 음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비판을 해왔어요. 그동안에 특별 사면 제도가 어, 그야말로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국민의 단결을 하자는 취지에서 특별 사면을 해야 되는데 특별 사면을 할 때는 꼭 대통령 측근이라든가 아니면 돈 많으신 분들 특권층에 대해서 하는 특권 사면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 왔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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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이 특별 사면의 취지가 그동안에 좀 많이 희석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만 이루어지고 위정자가 특히 이제 국가 원수인 이제 대통령이 이 사면권을 제대로 행사했으면 아마 이제 그런 비판이 없었을 텐데, 지금까지는 사실상 이승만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 이명박 정부까지 사면을 하면서 전부 다 다 자기 편, 그러니까 정권 창출에 기여를 했던 자기 편 사람들이 뇌물을 받았거나 뭔가 잘못을 저질러서 이 형벌을 받았을 경우에는 전부 다 다 그냥 사실 뭐 좀 쉬운 말로 그냥 판결문 잉크도 마르기 전에 그냥 사면을 해버리는 이제 이런 형태들이 다 있어 왔기 때문에 이제 비판이 있고요.
네. 음. 예, 예. 음. 네. 네. 음. 네. 음. 음. 예, 예. 음. 네, 네.
또 특히 재벌에 관련해서는 그 어떤 사람은 뭐 새우깡 하나 훔쳐, 훔치고도 뭐 장발장 얘기처럼 뭐 징역 뭐 삼 개월, 사 개월, 육 개월을 사는데, 재벌 같은 경우는 뭐 수백억, 수천억을 뭐 횡령하고 배임하고 이런 경우에도 그냥 뭐, 예.
음. 그렇죠. 그런 얘기가 있죠. 예. 음. 음. 특별사면이 실시되죠. 예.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실은 지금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에 대해서 특별 사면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뭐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에 만전을 좀 다해달라라는 의미에서 이제 특별 사면을 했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대법원 판결이 나고 네 달 만에 사면이 있었거든요.
유치 지원을 해라. 예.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일반 국민이 보기에는 도대체 누, 누구는 법 위에서 그냥 구름 위에 떠 있는 신선이고 그냥 밑에 땅 위에 사는 일반 서민들은 도대체 뭐냐, 이런 감정이 느껴지다 보니까 사면에 대해서는 일반 국민들이 이렇게 좋은 감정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네. 음. <laughs> 네. 음. 음. 네. 음. 음. 느끼지 못하는 게 사실인데, 근데 참 신기한 것이 이번 특별 사면, 그러니까 팔일오 특사를 뭐 이, 없지만 팔일오 특사가 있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그동안은 사실은 정부나 뭐 이런 청와대에서 조금 조금씩 흘러나오다가 팔일오 특사라든가 뭐 아니면 독립기념일 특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로 실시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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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번에는 다소 좀 다른 것이 종교계 또 야권 쪽에서 뭐 용산 참사 그 당시 어 구속 철거민들 그리고 비비케이 문제 관련해서 폭로해, 어, 주장을 했었던 정봉주 전 의원 사면을 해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던 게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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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는 정봉주 의원 사면해다오라는 요구를 이제 청와대하고 법무부에 이제 강력하게 보냈습니다.
네. 음. 예, 예.
그 이유인즉슨 사실은 이제 최근에 그 똑같은 혐의로 민간인에 의해서 고발을 당했던 박근혜 새누리당 이제 대통령 후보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발언을 이천칠 년도 대, 대통령 선거 경선 과정에서, 과정에서 했는데 어쨌든 이게 뭐 언론을 보고 뭐 이제 언론과 비슷한 의혹 제기를 그대로 따라했기 때문에 뭐 혐의가 없다라고 결정이 났는데 말 그 어떤 단어 차이 별로 안 나는 정봉주 의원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징역 일 년이 선고됐고 지금 이제 홍성교도소에서 복역 중인데 그렇다고 치면 박근혜 의원에 대한 무혐의 결정이 틀렸던지 아니면 정봉주 의원에 대한 어떤 실형 선고가 틀렸던지 둘 중에 하나는 틀린 셈인데 근데 이제 어떤 것이 틀렸느냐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뭐 논외로 한다고 치더라도 근원적으로 선거 과정에서 상대방에 대한 검증과 비방 이건 사실은 백지한장 차이거든요.
음. 음. 경선 과정에서 했었죠. 예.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특정 후보에 대해서 제기되는 의혹에 대해서 우리가 공적으로 말을 하지, 말할 권리를 갖지 못한다.
음. 네.
이건 상당한 문제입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민주당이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해서 이제 특별 사면을 요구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면제도 본래 취지가 판결에 혹시 오판이 있었을 경우에 그것을 이제 사면을 통해서 뭔가 좀 바로 잡아야 될 어떤 기능적 필요성이 있고, 그렇다고 친다면 정작 어떤 뭐 법적으로는 이제 피해자로 특정이 됐던 이명박 대통령 본인이 뭔가 좀 이렇게 넓은 마음을 아량을 보여서 정봉주 전 의원을 사면해 주는 것도 조금 모양이 좋지 않았느냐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네, 뭐 지금 아, 십이월 말쯤이 이제 형 만료일 아닙니까?
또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면 특사보다는 뭐 가석방 쪽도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가석방 요건이 어떻게 되죠?
예.
은진수 전 감사위원은 지금 가석방으로 나왔는데.
예, 이제 법무부에 따르면 형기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모범수로서 안에서 복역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은진수 전 감사위원 같은 경우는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복역하다가 이제 석방이 되었는데, 지금 이제 정봉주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한 구월 조금 넘어가면, 아마 구월 중순 넘어가면 가석방 요건에 해당하는 것 같고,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게 은진수 전 감사위원 같은 경우는 교도소 들어가는 첫날부터 모범수로 분류가 됐다.
음. 네. 음. 네, 네. 근데 모범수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예. 아하.
근데 최소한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이라도 교도소 안에서 좀 생활을 해보고 나서 모범수로 분류를 하는 것이 맞지.
예, 예. 음. 네.
들어가는 첫날 몇 시간 생활한 걸 기초로 해서 모범수로 분류하고, 근데 사실 교도소 안에서 모범수냐 아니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반 보통의 기결수들은 면회를 한 달에 한 번씩 할 수 있는데 모범수로 지정이 되면 하루 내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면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면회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특권이고요.
음. 음. 네. 음. 음.
뭐 또 사복을 착용할 수 있느냐, 또 얼마만큼 교도관의 어떤 규율에 따라야 되느냐, 이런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큰 건데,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은진수 감사위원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특권 복역을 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의혹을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음. 아하. 지금까지 그 검찰에서도 몸을 담으셨었잖아요.
예.
예, 범인들 잡아가지고 감옥에 넣는 역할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예.
이 특별 사면 제도가 있어서 이렇게 잡아 넣으셨지만 좀 마음이 안 좋은 경우도 사실 사람으로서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법에 정해진 대로 죄를 졌으니 넣기는 해야 되지만 그 주변 상황을 봤었을 땐 좀 정상을 참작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어떠세요?
예. 예. 예.
김 변호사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특별 사면 제도가 계속 유지되는 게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아예 그냥 대통령 마음대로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면 아예 차제 특별 사면 자체를 없애버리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어느 쪽일 것 같으세요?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이제 현직 검사 또 부장검사를 하면서 느꼈던, 느꼈던 소회는 정반대의 두 가지 소회를 동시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정말 실컷 고생해서 사실은 이제 최근에 이제 뭐 그 뭐 새누리당 공천 어떤 뭐 이렇게 뇌물 수수 사건 보듯이 검찰이 정말 그 부인하는 피의자들 사이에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정말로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음. 그렇죠.
그렇게 죽으라고 고생해서 증거를 잡아가지고 법원에 기소해서 또 법정에서도 또 증거 조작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음. 네. 네.
그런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정치권하고 친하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몇 달 지나서 그냥 바로 그냥 사면해버렸다.
음. 음. 예.
그러면 그 수사하고 재판했던 판사나 검사들 입장에서 특히 예, 정말로 허탈하기 그지없습니다.
음, 힘이 쪽 빠지겠네요. 음.
그럼 우리가 무슨 사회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했었단 말인가.
네.
그래서 사실 별로 일하고 싶지 않은 생각도 드는데 또 반면에 아주 두 당사자가 치열하게 다투고 있고 그래서 고민 끝에 보면은 이쪽 말이 사실인 것 같고 이쪽의 증거가 조금 더 있기는 한데 마음속에 백 퍼센트 수긍을 할 수는 없고 근데 가부간에 두, 둘 중에 하나는 명백히 거짓말이고 이랬을 경우에 이제 어떤 심증이 조금 더 가는 쪽으로 기소를 해서 법원에서도 유죄 판결이 났는데 최종적으로 이게 도대체 과연 내 판단은 옳았을까, 그때 내 결정은 옳았을까 하는 생각이 끝까지 몇 년이 지나도 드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네. 아하. 예. 음. 네. 음. 예. 음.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가령 뭐 법원에서 이 년, 삼 년 실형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조금 형이 좀 감해지면 사면이라도 좀 주어지면 혹여 내 판단이 틀렸다면 뭔가 좀 완충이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크게 보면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어떤 사건을 담당하는 판사나 검사로서의 입장에서 이제 그런 두 가지 상반된 마음이 든다는 것이고요.
네. 음. 예. 음. 예. 음.
전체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법 질서 또 법의 어떤 이런 흐름을 보면 지금 삼, 지금까지 사면권은 사실은 돈 있는 사람, 또 정권 실세하고 연결된 사람들, 또 어떤 선거법이라든지 부정비리를 저지른 경우에 집중적으로 사면이 있어 왔습니다.
음. 네. 음. 네. 예.
물론 극히 예외적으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는 이제 시국사범이라든지 공안사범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인 사면이 있었는데 그 시기를 빼놓고는 지금 현 정부 들어서는 이제 공안사범에 대한 사면이 일체 없거든요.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사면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일부 소수의 특권층을 위한 제도로서 어떤 작동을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작용을 해왔습니다.
음. 음. 변질될 수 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사면 제도는 좀 제한이 되고, 그 프랑스 같은 데는 사실 지금 선거범죄라든지 뇌물범죄 여기에 대해서는 아예 법적으로 사면이 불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예. 아하.
그래서 우리나라도 뭔가 사면법을 개정한다든지 일정한 좀 제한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이 작은 실수로 어쩔 수 없이 내지는 뭐 어, 잘 몰라서 이런 경우에 죄를 지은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정상 참작을 할 수 있도록 또 국민적인 담합을, 아, 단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서의 사면이 권이 형성되어야 할 텐데 지금까지의 정치권에서는 이것을 좀 너무 이용을 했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지울 수가 없네요.
예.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